자, 알피엠 팔십 쪽. 자, 주기함수에 대해서 할게요. 주기함수. 자, 주기함수는 이제 대표적인 표현이 이렇게 하는데, 이 P가 주기예요. 주기. 그러면 어, 이 P를 무시하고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됐나요? 자, 그러면 이게 P마다 같은 현상, 같, 구간이 P일 때마다, 이 구간이 P일 때마다 같은 함수가 그려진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됐죠? 자, 그래서 지금은 이제 주기함수 깊은 내용은 안 나오니까 요 공식에 충실하셔서, 자, 공식 두 개의 첫 번째 요 공식과 요 공식. 그럼 예를 들어 볼게요. 요 공식도 보세요. P가 n번을 반복할 때 그 나머지 x가 이렇게 된다. 이렇게 받아들이세요. 자, 다시 P 무시 때리고 x 간다. P가 n번 반복하는 거 무시 때리고 x 간다. 이렇게. 자, 예를 들어서 에프 십칠이 있어요. 자, 에프 십칠은, 자, 에프 십칠의 주기가 삼이래요. 그러면 십칠은 십사 더하기 삼이잖아요. 자, 주기 삼이죠? 자, 주기 무시 때리고 십사 간다. 됐어요? 근데 이 십사는 또, 이 십사는 또 에프 십일 더하기 삼. 자, 주기 삼 무시하고 십일만 간다. 그렇게 따지면, 자, 여기서 주기 삼을 빼면 십사, 또 주기 삼을 빼면 십일, 주기 삼을 빼면 팔, 주기 삼을 빼면 오, 주기 삼을 빼면 이. 그래서 에프 십칠은 에프 이랑 똑같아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이렇게 여러 번 하기 귀찮으니까, 자, 주기 삼이 다섯 번 반복되고 나머지 이죠. 자, 그럼 요거 무시하고 이랑 같다. 자, 다시 주기 무시하고 x 같다. 주기 n번 하는 거 무시하고 x 같다. 됐죠? 자, 그럼 독특한 게 누구냐면 요거예요. 주기가 p일 때, 자, 주기 p 무시하고 이렇게 갔다잖아요. 근데 만약 이 x가 영이면 어떻게 표현될까요? x가 영이면 이거 어떻게 표현돼요? 에프 영은 에프피 이렇게 표현된다고요. 됐어요? 자, 그럼 봐보세요. 에프피 구하래요. 에프피는 영 플러스 p라 쓸 수 있죠? 자, p 무시하면 에프 영. 그래서 에프피는 에프 영이 되는 거예요. 자, 사인 영, 영, 코사인 영, 일, 탄젠트 영, 영. 자, 요건 안다손 치고 수업할게요. 됐죠?
자, 그럼 주기 얼마나 뜻이에요, 이거? 삼. 삼을 무시하고 이렇게 썼잖아요. 그쵸? 자, 삼은 삼분의 구라고 쓸 수 있어요. 그쵸? 그 무식한 풀이. 주기 삼을 빼면 팔십이. 주기 삼을 빼면 또 삼분의 칠십이. 쭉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자, 이거는 이제 거의 쓰면 안 되겠죠? 주기 삼분의 구가 열 번 하면 얼마예요? 삼분의 구십이죠. 그래서 삼분의 일. 자, 이 부분 무시, 에프 삼분의 일. 됐나요? 자, 그럼 x에다 삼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삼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 얼마예요? 삼분의 파이가 여기죠? 이, 일 루트 삼. 자, 코사인 삼분의 파이 얼마? 이분의 일. 됐나요? 에프 영은 영 플러스 P. 그래서 에프피. 됐죠? 또 에프피는 P 플러스 P. 이거 무시하고 쓸 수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피. 그렇게 따지면 이피는 또 이피 플러스 주기 P. 삼 피. 결국 에프 영은 에프피는 에프 이피는 에프 삼피는 그런 식으로 계속 하겠다. 그쵸? 자, 에프 영이 얼마일까요? 사인 영은 영, 사인 영은 영, 코사인 영은 일이죠. 자, 그럼 사, 영, 일, 일. 자, 그럼 에프 영이 몇 개? 열 개. 요거 열 개죠, 열 개. 자, 그래서 오 나와요. 육백사십칠 번. 일단 요거는 나중에 모의고사나 수능 대비할 때 할게요. 근데 대충 알아는 두세요. 요 가로를 더했을 때 상수 나오면 그게 주기예요. 혹시 마이너스 나온다면 플러스로 바꿔주시면 돼요. 이거 두 개 더해보세요. 아, 죄송합니다. 더하는 게 아니라 빼보세요. 죄송합니다. 빼면은 뺐는데 일정한 상수가 나오면 그게 바로 주기함수예요. 더하는 건 대칭함수야. 그거 나중에 해드릴게요. 정확하게. 자, 일단은 차가 상수 나오면 주기인데요. 혹시 차가 마이너스 나오면 플러스 바뀌면 주기 돼요. 요거 빼면은 마삼 나오죠. 주기가 삼짜리 주기함수예요. 자, 요건 아직 좀 이르고요. 음, 요 한쪽을, 요 한쪽을 다 t로 놔봐. 한쪽을 t로 놔보세요. 그럼 에프티죠, 왼쪽은. 자, 여기도 x 없앨라니까, 자, x는 t 플러스 이. 그래서 이 t 플러스 이를 x에다 여기다 대입하는 거예요. T 플러스 이. 그럼 t 플러스 삼이죠. 어? 주기함수 나오네. 주기 얼마짜리? 삼짜리. 자, 일단은 요걸 잘 하세요. 얘가 주기함수인지 대칭함수인지 잘 모르겠으면 한쪽을 다 t로 만드세요. 자, 주기 삼짜리예요. 그러면 삼 곱하기 육백칠십삼이 이천십구예요. 육백칠십사는 이천이십이고요. 자, 그럼 열여덟은 아, 요거 마이너스 일 나와도 요거 그대로 가면 돼요. 그래서 이천십팔은 이렇게 돼요. 요거 무시하고 마일. 이천이십은 주기 삼이 육백칠십삼 번 되고 일. 이천이십이는 삼이 육백칠십사 번 되고 빵. 그래서 F빵. 그래서 여기 다 나왔죠? 그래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자, 주기함수 특징 뭐라고요? 두 개 x 플러스 p, 이 p가 주기라면 무식하고 이렇게 p가 n번 반복돼도 무시하고 그대로 이렇게 된다. 됐죠? 자, 우변 할게요. 오, 우변이란다. 오른쪽 할게요. 자, sin x 어떻게 되죠? 딱 요거 그리면 되죠. 네 칸. 여기 y축, 여기 x축, 여기 이 파이, 파이. 사인의 주기는 이 파이죠? 자, 사인은 뭐부터 시작해요? 영부터 시작하죠. 자, 그럼 요걸 또 하나 그리면 여기가 사 파이죠. 자, 그러면 사인 이엑스는 어떻게 되죠? 그 다음에 사인 이분의 일 엑스. 자, 요거부터 볼게요. 이분의 일 엑스. 요거는 나중에 검은색으로 하고. 그러면 사인 영은 x가 영이면 사인 영 똑같죠? 영일 때 영 똑같아요. 자, 주기 이 파이가 나오려면 이분의 일 x가 주기 이 파이 나오려면 x 얼마 넣어야 돼요? 그래서 얘는 주기가 사 파이예요. 주기가 사 파이라고. 그러면 그래프를 어떻게 그려야 돼요? 두 배 이렇게 늘어지게 그려야 돼요. 그래서 주기 구하는 방법, 요 각이 원래 주기인 이 파이 될 때 x값을 구하시면 돼요. 됐죠? 자, 그 다음에 y는 이엑스, y는 마음이 급하다. sin 이엑스는요. 여기 일 마일이죠. sin 이엑스는 영일 때 똑같이 영이죠. 그럼 이엑스가 언제 사인의 주기인 이 파이 돼요? 그래서 얘는 주기가 파이예요. 파이 여기 있죠? 여기에 네 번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아이고.
여기서 네 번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자, 지금 빨리, 엄청 빨리 좀 했는데, 음, 옛날에 다 한 거라 좀 되게 빨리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주기는 어떻게 잡아요? 주기는, 주기는 이 각이 원래 싸, 원래 주기인 이 파이 될 때 잡는 거예요. 됐죠? 코사인 그래프는 어떻게 그리나요? 아, 그래서 y는 이 사인 x는 어떻게 그려요? 주기는 안 변하죠. 각이. 주기는 안 변하지만 위아래로 어떻게? 두 배씩. 그러니까 얘는 뿔마 일이 아니라 마이와 이. 그래서 똑같이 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쵸? 됐나요? 코사인은 뭐가 달라요? 코사인은? 코사인은 뭐부터 시작하죠? 코사인은 일부터 시작하죠. 코사인은 일부터 시작해요. 그래서 코사인 x는 코사인은 뭐부터 시작한다? 일부터 시작하죠. 이렇게. 그쵸? 그래서 주기와 높낮이 잡는 건 똑같아요. 자, 그래서 요거를 다시 한번 정리하면 지금 이거 무슨 소리인지 못 알아들으면 수업 거의 다시 해야 돼요. 어마무시하게 빨리 해도 지금 거의 알아들어야 된다. 그래서 y는 a sin bx 이렇게 나오면, 자, a가 양수라고 해보자. 자, 그러면 주기는 어떻게 구해요? 주기는 bx가 원래 주기인 이 파이 될 때 x값을 구하면 되죠. b분의 이엑스. 그쵸? 주기. 최대값은요. 원래 뿔마일에서 왔다 갔다 했는데 a를 곱했잖아요. 그러니까 최대값은 얼마? a. 최소값은 얼마? 마이너스 a. 그쵸? 코사인도 똑같아요. 주기랑 최대 최소 구하는 방법이 사인은 영부터 시작하고 코사인은 뭐부터 시작하죠? 일부터 시작한다. 자, 그것만 다르고. 자, 이렇게 빨리 정리하고 문제 좀 풀어볼게요. 육백사십팔 번 에프엑스는 이 사인 이엑스 플러스 육분의 파이 마이너스 일. 자, 요거 한번 해볼게요. 평행이동 이딴 걸 논하려면 무조건 몇 x? 일 엑스. 이 사인 이 빼내면 x 플러스 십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럼 얘는 제일 처음에 오리지널이 뭐예요? y는 이 사인 이엑스. 일 엑스가 들어간 가로가 왕년의 x였다. 그쵸? 그래서 이 엑스 되는 거예요. 자, 얘를 X방향은 얼마? X는 부호 반대 마이너스 십이분의 파이. Y방향은 얼마? 마일 이동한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 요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까요? 딱 또 네 칸 그려서 주기 얼마예요? 이엑스가 원래 주기인 이 파이 될 때 x값이 주기죠. 얼마? 그래서 파이예요. 자, 그러면 여기가 파이고 높낮이 얼마? 이 마이너스 이. 사인이니까 영부터 시작하죠. 자, 이게 바로 오리지널 함수예요. 자, 얘를 x방향 얼마? 마이너스 십이분의 파이만큼. 마이너스 십이분의 이, 마이너스 십이분의 파이면 뒤다. 그쵸? 마이너스 십이분의 파이만큼. y방향 얼만큼? 일만큼. 평행 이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점이 어디로 와요? 여기로 오겠죠. 그쵸? 이렇게 되겠네. 되셨죠? 그러면 요 그래프 좀 지저분하게 지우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주기는 어떻게 돼요? 주기. 그래서 어, 식변형 안 하고 주기를 빨리 하려면 이엑스, 그쵸? 요거 이엑스 가지고 하면 돼요. 주기는 요 이엑스가 원래 주기인 이 파이 될 때 x는 얼마? 그래서 자, 주기는 파이고요. 최대값은요? 원래 높낮이 얼마? 이에서 y 방향으로 마일 내렸을 거예요. 그쵸? 최소값은요? 원래 최소 마이에서 일 내렸을 거예요. 그래서 마삼 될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 봐보세요. 일 번 최대값 일 맞죠? 여기 보고 해도 돼요. 자, 주기. 자, 최대값은 어떻게? 원래 얼마? 이에서 마일 내렸죠? 최소값은 마이에서 일 내렸어요. 그쵸? 그 최대, 최소. 맞죠? 주기는요? 이엑스가 이 파이 될 때 x값, 주기 파이 됐죠? 자, 요거 한번 대입해 볼까요? 요거를 여기다가 쏙 대입할 거예요. 자, 그럼 이 사인 십이분의 십, 십이분의 이. 아이, 계산하면 이거고요. 자, 요거 계산하면 이렇게 나와요. 사인 파이가 얼마죠? 사인 파이.
사인 파이 영부터 시작하게. 사인 파이 얼마 이거? 영이네요. 영. 그쵸? 그러니까 얼마? 마일. 맞죠? X방향 얼마로? 마이너스 십이죠. 마이너스 십이 분. 마이너스 십이 분의 파이. Y방향 마일도 맞고. 그쵸? 자, 그래서 엄청 빨리 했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거 한 페이지 한다 뭐 한 시간 걸리겠다. 그치? 잘 이해 안 되면 수업 시간에 얘기를 꼭 해야 돼. 다시 수업을 해야 되니까. 자, 사십구 번. 얘를 X축 대칭하면 돼. X축 대칭하면 Y부호 바뀌죠. Y부호. 자, 양변에 말 곱하면 요거 마이너스, 요거 마이너스. 됐죠? Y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삼만큼이니까 여기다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 좀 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오. 됐죠? 그럼 얘랑 얘랑 같대요. 그래서 A 얼마? 마일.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 이건 뭐 어렵지 않죠? 자, 육백오십 번. 요거 식 변형하면 사를 분배 빼내야 되니까 이렇게 돼요. 그쵸? 자, 주기 잡아볼까요? 몇 x? 사 엑스가 원래 주기인 이 파이 되려면 x는 이분의 파이. 자, 주기가 이분의 파이고요. 최대값 이분의 일, 그쵸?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일. 최소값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일. 해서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엄청나게 빨리 훑었는데 벌써 한 페이지에 십오 분이 갔네요. 자, 마칠게요. 재원아, 잘 안 되는 거 있으면 꼭 질문해야 돼.